슈박사랑 놀자. 지옥의 테이프볼을 만들어봐요.
추웠습니다. 몇 년 전에 유행했던 테이프볼을 가져왔는데 왜 이게 이천이십이 년인데 왜 이천이십사 년에 찍었냐 라는 게 있을 텐데, 이게 팔 세 이상이라서 제가 이천이십이 년 때가 여섯 살이라 가지고 이천이십사 년에 여덟 살이 돼가지고 사온 건데, 여기는 파란색 꼭딱지 줄게요. 파란색 꼭딱지. 꼭딱지. 아무튼 다 했고요. 자, 살짝씩 되고 있어요. 이걸 어느 세월 안에 하냐. 야티인데 이걸 두 명에서 이렇게 한 명이 여기를 잡고 한 명이 감아줘야 돼요, 이걸. 그래야 잘 돼요. 이래야지 어떻게든 돼요. 이거 팔 아프면 바, 바꿔서 해줘야 돼.
응, 그러니까 이거 되게 어려워.
이 두 명 이상 해야 돼.
응,
한 명이 잡고 같이.
응,
근데 혼자 할 때는 어떻게 하는지 알아?
응. 어떻게?
좋아. 혼자 할 때는 발 뻗어가지고 이렇게 하는 게 좋아요, 혼자 할 때는.
응.
네, 꿀팁을 찾아봤는데 테이프 자동 자르기 거기에서 칼이랑 그 돌리미를 빼가지고 그 돌아가는 그 부분만 가져가지고 그걸 돌리면서 하더라고요. 근데 저희, 저는 그게 없어요. 근데 그게 없으면 그 꿀팁을 못 쓰잖아요. 제가 생각했어요. 제 팔에 끼우면 돼요. 그럼 얘는 자동으로 돌아갈 거고, 그럼 카메라를 당겨주면 되고, 그러면서 팔 아프면 바꿔가면서 하면 될 거잖아요. 아니, 이제 조금 색이 나오긴 했거든요. 근데 어느 세월 안에 이걸 다 해요? 오, 상상만 해도 끔찍하네. 아, 상상이 아니고 지금 하고 있구나. 실제 체험하고 있구나. 오, 제발 꿈이었으면 좋겠다. 저 뭘지요? 그죠? 아, 아파. 아, 아, 현실구나. 우와, 실력이 좀 많이 늘었네요. 저 근육 조금씩 키우거든요. 저 지금 그 엄청나게 됐어요. 가져가. 자, 이 근육으로 간다. 저 지금 점점 장인이 되는 것 같아요. 이거를, 이거를 이렇게 받쳐놓고 테이프를 맞춰가지고 이렇게 사용하고 있어요.
자, 지금 첫 번째 거를 완료하고 두 번째 거를 하고 있는데
이거 하나 하는데 얼마나 걸렸는지 알아?
얼마?
한 시간 이십 분.
아. 우리 이제 자기 되어가니까 좀 빨라졌으니까 좀.
음.
제 팁을 드리자면 이걸 좀 들어요. 그리고 이걸 붙인 다음에 이걸 위에서 돌, 이렇게 춤추면서 돌리지 말고 그냥 돌려요. 안 끊어지면서 무한으로 돌리기가 가능해가지고 이러면 시간을 최대한 낭비를 안 할 수가 있어요. 오, 돌려. 음, 자, 앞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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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으로. 런닝머신, 런닝머신, 런닝머신. 이모는 나의 무기. 아, 내 눈! 아, 내... 이게 맨 마지막에 제가 감고 있죠. 지금 감고 있는 게 야광이라 해가지고 그거 이따 한번 봐볼 거예요. 이거 몇 시간 걸렸어?
하나는 한 시간 이십 분, 두 번째는 이십오 분.
응. 끝난 거네. 와, 끝났네요. 자, 마지막 튕겨볼게요. 딱 한 번. 자, 자, 이런 느낌이네요. 자,
오.
제대로 빛나요. 연두색인데?
음.
지금 보여요? 지금.
오.
잠시만요. 안으로 들어갈수록 더 빛나네. 진짜 안으로 들어갈게요. 오, 진짜 빛나요. 우와. 자, 내려갈게요. 여기에 여기 자르고, 여기 자르고, 여기 자르고, 플러스 자르고. 자, 커터칼은 위험하니 부모님만 사용해주세요. <gasps> 어머, 아이 보여? 스탑! 좀 더 안에 잘라봐요. 오, 마지막 잘라봐. 한 번 더! 됐다. 이제 이게 끝이야. 잠시만, 백 퍼센트 애벌레야. 꼬말, 꼬말, 꼬말. 그럼 오늘 영상이 재밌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다음에 봐요. 안녕. 꼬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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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물.